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칠월 이십이일 첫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송 종목은 일동제약입니다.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관련 종목들을 좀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화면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 뭐 일동제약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관련주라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일동제약이 이제 일본의 시오노기 제약이라는 회사와 지금 코로나 치료제를 현재 공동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슈 때문에 아시겠지만은 작년 말미부터 이제 올 초까지 이렇게 화면 보신 바와 같이 주가 상승 좀 강력하게 좀 나왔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테마가 좀 식다 보니까 이만 칠천 원 부분까지 좀 가격 조정이 나왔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최근에도 바이러스가 또 이슈가 되고 있죠. 원숭이 두창이란지 급성 간염이란지, 그리고 뭐 또 최근에 마버그 바이러스 뭐 이런 이상한 바이러스 또 나오던데, 또 발원지가 또 아프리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 이슈가 좀 부각이 되다 보니까 코로나도 이제 덩달아서 같이 부각이 되는 것 같다라고 계속 꾸준히 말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동제약 같은 경우도 그 조코바라는 코로나 치료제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상승이 좀 나왔어요. 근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게 되면은 일동제약이 조코바 요거는 승인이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봐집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임상 증상 개선 등 유효성 데이터 불충분, 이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이게 우리가 보통 임상 데이터를 볼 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임상적 유의성 확보 그리고 통계적 유의성 확보, 요거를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임상적 유의성 확보는 이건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임상적 유의성 확보 이게 뭐냐면은 어쨌든 치료 효과는 있다라는 거예요. 효과는 있는데 중요한 건 통계적 유의성 확보거든요. 만약에 치료제가 나왔는데 어떤 사람은 하루 만에 낫고 어떤 사람은 이십 일 만에 낫고 어떤 사람은 낫는지 안 낫는지 그것도 확인이 안 되고, 그러니까 통계적 유의성 확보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예상되는 수치 밴드, 여기 이 안에 들어가는 걸 통계적 유의성 확보라 그래요. 그래서 이 통계적 유의성 확보가 안 되게 되면은 보통 임상에서 통과가 안 됩니다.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이 통계적 유의성 확보 무시하고 현재 삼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거는 출시가 되더라도 의학계 인정 못 받아요. 왜냐하면은 통계적 유의성 확보가 안 됐으니까. 어떤 약이 나오게 되면은 그 약이 보통 낫는 기간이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잡고 있다. 이게 통계적 유의성이거든요. 그래서 이 삼 일에서 오 일 정도의 어떤 효과가 발생되면서 이 임상에 참여한 사람들이 요 기간 안에 다 대부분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낫더라. 이게 통계적 유의성 확보입니다. 근데 이게 안 되는데 의사들이 이 약을 처방을 할까요? 안 해요.
왜냐하면 그 덤탱이 누가 씁니까? 의사들이 쓰잖아요. 그 위험 감수 절대 의사들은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통계적 유효성 확보, 아마 유효성 데이터가 제가 봤을 때는 임상적 유효성 확보가 아니라 아마 통계적 유효성 확보가 제가 볼 때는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 상까지 확인을 하자, 이렇게 좀 이런 부분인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있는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은 조코바가 동물 임상 중 토끼 등 태아의 기형이 나오는 부작용, 기형아, 이거 상당히 큰 문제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거 통과 안 돼요. 삼 상 결과 볼 것도 없이 이건 제가 볼 때는 통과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 부작용이 상당히 큰 부작용이거든요. 이건 그냥 실패라고 보는 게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이런 부작용인데 이게 삼 상 가서 이거를, 이게 보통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 상, 이 상, 삼 상이 있잖아요. 일 상은 안전성 테스트, 이 상은 부작용 테스트, 삼 상은 효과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보통 이 상을 통과하게 되면은 이게 아무 이상 없고 이게 인정을 해주게 되면은 우리나라 인정을 해줍니다. 왜냐면 부작용이 없으면 효과도 있을 거라 좀 판단을 미리 좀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해외 쪽 같은 경우는 삼 상 통과 안 되면 애누리 없어요. 절대 애누리 없습니다. 그런데 이 상에서 부작용이 발생됐다? 삼 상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전혀 없죠. 식약처한지 승인해줄 이유가 없습니다. 이건 너무 진짜 상당히 심각한 부작용이에요. 이거는 기형아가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아마 어저께 이렇게 하한가에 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뉴스를 좀 참고해 보다 보니까 뭐 보류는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한 십오 퍼센트 급락? 뭐 그 정도는 이해하지만은 점한가 같다라는 것은 아마 이 부작용 문제가 상, 상당히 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거 외엔 이유가 없다라고 좀 봐집니다. 그래서 일동제약은 감히 말씀드리지만은 이건 접는 게 맞습니다. 주가의 어떤 기대를 접는 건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제가 볼 땐 진원생명과학 같은 것들이 좀 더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면역조절제. 결국 그 면역조절제는 염증 완화와 연결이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증상치료제거든요. 제가 볼 땐 차라리 그걸 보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굳이 접근한다라면은. 그래서 일동제약은 어쨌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이어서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은 오늘 일단 일 점 사 퍼센트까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인데, 어제 하, 이게 전 개인적으로 좀 오버했다고 봐요. 연휴를 말씀드리면은 좀 눈치를 채실 것 같아서 조금 이 내용을 좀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저는 이 종목은 개인적으로 오월 달부터 조금은 많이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종목에 대한 어떤 판단이. 한때는 백만 원까지 갔던 종목이고 이게 오십만 원까지 조정을 받게 되면서 반토막 났죠? 반토막 났는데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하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자회사 영향이 클 거라고 생각했지만은 영향이 거의 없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 반등이 나왔었는데 유월 달에 시장이 너무 안 좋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못 버티고 이 종목도 같이 다시 오십만 원까지 빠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재반등이 나오고 있는 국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십만 원대 일단 바닥은 잡았다라고 봅니다. 잡았다고 좀 보고, 어쨌든 이 분기 실적도 일 분기 때는 안 좋게 평가를 하다가 또 이 분기 오니까 또 좋게 평가를 해요. 예상치에 부합한다 이게 나오고 있고, 본업, 첨단 소재, 이 양극재 부분인데 양극재 수요는 앞으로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회사도 증설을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거 증설한 족족 다 매출로 반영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게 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게 된다면 어쨌든 지금 현재 오십만 원대 좀 바닥을 다지게 되면서 적어도 이제 단기 추세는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집니다. 일단 이백사십일 선이 육십오만 원 부근에 좀 있는데, 이제 화면을 보시면은 작년 시월달 같은 경우도 이백사십일 선 저항을 좀 받았거든요. 이백사십일 선 저항 받았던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분위기라면은, 지금 실적 분위기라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정도는 좀 딱 저항을 받고 떠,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돌파 시도 한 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분기점을 잡는데, 요거는 일단 칠십만 원 부근에 이평선 대응이 아니라 가격대 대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만 원은 작년 구월달 그리고 작년 십일월달에 일단 지지력을 좀 보였던 자리이기 때문에 일 차 분기점과 일 차 목표 주가는 칠십만 원 일단 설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에 대한 어떤 분위기 상당히 많이 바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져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알파프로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